You always want what you can't have.
이 아파트는 1988년 이전에 지은 아파트로 향후 재개발이 될 수 있는 투자 가치가 있는 추천 아파트입니다. 한강맨션입니다. 한강맨션은 1971년도에 지은 아파트로 약 660세대입니다. 5층으로 약 88.93평에서 180평까지가 22억 5천만원에서 43억 5천을 합니다. 용적률이 표준 용적률이 101%고 평균 용적률이 178%입니다. 네이버엔 255% 나와있으나 이것은 좀 오기로 보입니다. 어린이 놀이터 부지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한 건데 이것은 나중에 해결이 될 문제이고, 그리고 이제 상가와의 분쟁도 이제 해결이 돼서 향후 아파트 추진이 될 것입니다. 32평은 지금 이제 대지 지분이 28평이고 27평은 대지 지분이 23평입니다. 그리고 51평은 대지 지분이 47평입니다. 아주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 지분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서빙고동 신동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326세대라서 1984년에 지었습니다. 그래서 13층이고 용적률 196%입니다. 재건축 추진 중이며 평균 대지 지분이 18.79평입니다. 18.79평만 해도 상당히 좋은 것입니다. 3종이고 한강이 조망됩니다. 103.02에서 226.56평으로 시세는 18.7억에서 약 35억가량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압구정 미성 1차입니다. 이 아파트는 1982년에 지은 아파트로 322세대입니다. 14층으로 용적률이 93%입니다. 91형에서 193형까지 있는데 시세는 24억 5천만원에서 38억 갑니다. 현대고가 인근에 그 신사동 한강 조망이 되고 토지 지분이 많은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미성 2차입니다. 미성 2차는 1987년에 지은 아파트로 15층에서 17층이며 95.27형에서 163.56형이 있는데 19억에서 31억을 합니다. 한강 조망이 되고 3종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반포 현대입니다. 이제 1984년에 지은 아파트로 5층이며 20세대입니다. 구반포역 인근에 있습니다. 109.45부터 140.74까지 있는데 이 아파트는 향후 재건축이 될 것이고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매물이 통상 없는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포주공입니다. 반포주공은 지난번에도 한번 강의를 했습니다만 1973년에 지은 아파트인데 AID 차관으로 지은 아파트입니다. 3590세대인데 5, 6층이고 중앙난방이고 평수가 72.73평에서 4.96형까지 있습니다. 21억에서 약 68억을 합니다. 32평 대지 지분이 약 30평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2300세대로 향후 이제 5335세대가 될 것입니다. 일반 분양이 약 1250세대가 될 것이고 GH 클래스트로로 건축이 될 것입니다. 2, 3종이 합한 지역입니다. 3주구는 1490세대로서 향후 재건축이 되면 2117세대로 재건축이 됩니다. 삼성물산이 맡았고 3종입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이제 은마아파트는 뭐 대단지고 최고 그 강남을 대표하는 아파트인데 1979년 한부에서 지은 아파트입니다. 8월 지었는데 4424 대단지로서 14층이고 용적률이 204%입니다. 용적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101.52형에서 115.54, 그러니까 지금 21억에서 25억 갑니다. 대책이 있고 3종입니다. 이 아파트는 분양 당시 평당 68만원에 분양해서 약 1800만원에서 34평 2100만원 정도 분양이 된 아파트입니다. 많이 그 분양 당시보다 오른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는 1978년에 지은 3930세대입니다. 용적률 138%고 15층입니다. 112형에서 119형까지 이제 단일형이 있는데 18억 5천에서 24억이 갑니다. 현재는 22억에서 25억 갑니다. 이건 작년 시세입니다. 1종하고 2종이 섞여 있고 또 3종도 있습니다. 2종은 7층 이하로 건축이 됩니다. 대지 지분율이 98.2%입니다. 이 대지 지분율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주택 평수에 대한 지분율을 차지하는 그 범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지 지분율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100% 이상 넘어가는 것은 상당히 좋은 것이에요. 밑에 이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따 밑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포 미도 1차입니다. 1987년에 지은 아파트인데 1260세대입니다. 용적률이 177%고 110.46형 단일형입니다. 작년에 18억 7천에서 21억 갔는데 현재는 19억 8천에서 약 21억 갑니다. 평균 대지 지분율이 18.1평입니다. 이것도 대지 지분이 좋은 평수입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선수촌 잠실에 있는 겁니다. 1986년에 지은 1356세대인데 용적률이 152%입니다. 77형에서 213.36형까지 있는데 그 현재 이제 25.7억에서 41억이 갑니다. 작년에 23억에서 37억 갔었는데 상당히 이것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8 올림픽 아파트는 방이동 선수촌 아파트라고 불리는 아파트는 1988년 올림픽 때 지은 아파트인데 5540세대 대단지입니다. 용적률 137%로 6층에서 24층까지 있습니다. 86.65에서 211.57형까지 있고 현재 시세는 18억에서 30억 갑니다. 3종입니다. 이거 투자 가치가 아주 많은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압구정 현대 9, 11, 12차입니다. 이 아파트는 1982년에 지은 아파트로서 1924세대입니다. 114형에서 202형까지 있습니다. 22억에서 42억을 작년에 갔습니다. 현재는 25억에서 약 50억이 갑니다. 3종이고 대지 지분율이 58.2, 대지 지분율이 평수에 비해서 좀 적습니다. 한양 8차입니다. 1984년에 지은 90세대인데 195%입니다. 용적률이 208형에서 224형까지 있고 48억에서 50억 갑니다. 이것도 3종입니다. 그 다음에 신천장미도 이제 잠실주공 5단지와 비슷한 그 형국의 아파트입니다. 1979년에 지었는데 2100세대입니다. 용적률 184%고 14층입니다. 1, 2종이고 2종은 7층이하고 3종 같이 섞였다. 그러니까 이 잠실주공, 신천장미, 또 반포주공 다 비슷한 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포주공 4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포주공 1, 4, 5단지를 여기에 제가 넣었어요. 이게 82년도에 4단지를 줬는데 2840세대입니다. 용적률이 184%고 14층이며 35형에서 50평으로 아주 적은 평수입니다. 18억에서 27억 갑니다. 이것은 토지 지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개포주공 1단지, 5단지, 4단지는 대지 지분율이 건축 면적이 126 내지 150%가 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150%라면 20평이라면 건물이 20평이라면 토지 지분이 30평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건축의 면적의 지분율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용적률은 얕을수록 좋지만 이 대지 지분에 의한 건축 면적의 비율은 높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개포주공 5단지는 1984년에 지은 940세대입니다. 151%인데 용적률이 75형에서 116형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17억에서 22억 5천이 갑니다. 그 다음에 개포주공 1단지는 대단지입니다. 처음에 이제 개포의 주공 아파트를 지은 건데 1982년에 5040세대가 지었습니다. 5층인데 용적률이 72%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적은 평수가 많으면 이렇게 용적률이 그 아파트의 용적률이 떨어집니다. 이 용적률은 72%라 좋은데 적은 평수라 이거는 건축 면적에 대한 비율은 이거는 좀 떨어지는 아파트입니다. 64에서 61.57형 있는데 작년에 16에서 40억 가던 게 현재 18억에서 40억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포주공 1단지도 아주 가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개포주공 1호 4단지는 대지 지분 비율이 건축 면적의 126%에서 150%이다. 그러니까 이 지금 개포주공 예를 들어서 1단지가 용적률이 72%인데 이 아파트가 적은 소형 평수입니다. 전부 35.64에서 61.57평인데 이 아파트 평수보다 126% 내지 150%가 땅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아파트들은 향후 투자 가치가 있고 재건축될 아파트입니다. 아래에 한번 자료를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1988년 이전에 지은 아파트 대지지분 현황인데, 여기서 이 자료는 이제 자료 기준일이 2016년 10월 28일 네이버에서 이제 제가 이제 가져왔는데, 이것이 이제 현재 이제 수정이 안 돼가지고서 자료가 많이 틀립니다. 그런데 지분율은 같습니다. 이 사업인가 이런 것은 틀리지만, 예를 들어서 상계주공 5단지는 현재 이제 미추진이라고 했는데, 지금 상계주공 5단지는 신탁 방식으로 재건축 추진 중이고, 금호동 3과 1번지 이 지역 재개발까지 서울시에서 도시계획 기본구상을 수립하고 도시건축 시범지로다가 이렇게 지정해서 추진이 잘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 여기 3부도 여기 지금 미추진이라고 했는데 3부도 조합 설립률이 75%인데 75%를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 틀린 부분이 사업 진행 단계는 틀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율은 틀리지가 않습니다. 비율은 주공 1단지, 개포 주공 1단지는 149.5. 이것은 뭐냐면 20평짜리 아파트라면 토지 지분이 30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주공 4단지도 145.6%. 그러니까 주공 4단지도 예를 들어서 20평이라면 거의 뭐 30평대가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적은 것은 오히려 이제 고층이고 개포동 고층 5단지 이런 거는 이게 그 뭐냐면 건물 평수에 비해서 토지 평수가 83.7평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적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은 그래 적은 것은 살펴볼 때 여기서 큰 것만 둔촌주공 1단지나 또 상계주공 5단지도 이게 적은 평수로 되어 있는데 토지 지분이 많다는 겁니다. 토지 지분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인식하시면 되고, 주공 상계주공 8단지도 그렇습니다. 8단지는 조립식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추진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원문동 주공 2단지도 153%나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아주 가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 지금 이 시간에는 1988년 이전에 지은 추천 아파트들로 특히 제가 이런 색깔을 칠해놓은 그런 아파트는 특별히 더 추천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밑에 그 대지 지분은 높은 거 100 이상 가는 것이 이것이 좋은 것입니다. 이것이 100 이상 가는 것이 이것이 좋은 것이고 100 이하는 더 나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 진행 관계는 지금은 많이 달라졌으니 그냥 참고용으로만 하시고 이것은 틀린 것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